복댕이. 아이고, 좋아가지고. 복댕이 일로와. 일로와, 만져줄게. 에싸. 또 좋아가지고. 예, 또, 예. 아이고. 또 날친다, 날쳐, 날쳐. 그만, 그만, 그만. 앉아. 앉아, 앉아. 어, 착하지. 어, 만져줄게. 에이구. 복댕이. 춥지 않냐? 또 뛴다, 또 뛰어, 또 뛰어. 에이, 좋아가지고. 그만. 앉아. 앉아. 만져줄게. 아이고, 좋아가지고. 그만 이제, 그만 뛰어. 야, 숨 좀 고르고. 또 뛰지, 또 뛰어. 아이고, 씨. 힘이 넘쳐요. 됐어.